이 소통만큼은 우리가 기계적으로 찾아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사람을 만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난번에 예, 우리 아이들이 영어 자유글쓰기를 할 때 인공지능 챗지피티를 통해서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을 올려봐 드렸었습니다. 오늘은요, 영어 말하기에 있어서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저희 아이가 어려서 어, 화상영어를 이 년 동안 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어, 왜냐하면 우리 아이 같은 경우는 다양한 영어 콘텐츠들을 통해서 영어를 익혀왔기 때문에 영상 속에서만 존재하는 그런 원어민이 아니라 어, 진짜 어, 사람과 대화를 해보고 싶다라는 말을 어느 순간 저한테 내비쳤기 때문에 어, 그런데 이제 원어민을 저희 집에 초대를 하자니 너무 비용도 비싸고, 예, 그렇다고 해서 그 말하기를 하고 싶은 그 마음 때문에 어학원을 보내야 되나? 근데 어학원을 가도 학습적인 측면에 더 많이 치우쳐서 수업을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고민을 하다가 제가 생각했던 것이 화상영어였어요. 그래서 자주 말씀드렸지만 한 초등 고학년 한 이 년 정도를 오 학년, 육 학년, 예, 그 시기를 그, 그 당시에 어, 저희 가정 형편에 맞는 화상영어 업체를 찾아서 한 이 년 동안 어, 시켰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공지능의 발달로 인해서 말하고 듣기도 인공지능으로 가능한 시대에 실제로 우리가 살고는 있지만 어, 저는 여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쓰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능동적으로 뭔가를 생각해 내어서 어, 차분하게 그 사고를 통해서 쓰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 전달하고 싶은 내용들에 대해서 가만히 이제 고민해보고 생각해보고 약간 생각을 머금었다가 글로 써보기도 하고 그런 어떤 과정을 이제 사고의 과정을 어, 거치고 그 동안에 어떤 작업 기억력도 되게 필요할 것이고 하지만 이 말하기, 즉흥적인 말하기의 영역에 있어서는요, 사실은 이것을 학습적으로 접근한다는 것이 예, 약간 좀 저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것도 구어체에 맞는 표현입니까? 찾아보면 인공지능이 뭐 다 찾아봐 줄 수는 있겠죠. 하지만 말하기만큼은 소통의 가장 기본적인 어, 본질을 두고 있기 때문에 예, 이게 소통이라는 것은 여러분께서 생각해 보시면 예, 상대방이 있고 내가 있는 거잖아요. 서로 무엇인가 이야기를 나눌 때 그것을 우리가 쌍방간의 소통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 이 쓰기라는 것은 꼭 상대방이 있지 않더라도 나의 생각도 쓰고 우리가 어, 무슨 업무 메일을 쓸 수도 있고, 네, 뭐 보고서를 쓰기도 하고, 예, 학교 시험에 나오는 어떤 짧은 에세이를 쓰기도 할 수는 있지만 이 소통만큼은 우리가 기계적으로 찾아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사람을 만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원어민과 지속적인 어떤 만남을 만들어주는 것에 있어서는 도움이 필요하다고 하면 이제 화상영어를 이용하는 것은 저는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소통이라는 것은 어, 사실은 상대방의 어떤 감정이나 정서, 문화적인 맥락까지도 잘 고려를 해서 즉흥적으로 나누어지는 어떤 대화, conversation이 주이기 때문에 이것을 어, 그때그때 대화를 나누면서 바로바로 뭐 찾아보고 쓰여진 말을 읽으면서 소통을 한다는 것이 어, 뭔가 이렇게 즉흥적인 어떤 대화 상황에서는 맞지가 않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이제 직접적인 어, 소통의 기회를 만들어줌으로써 말하기 기능을 발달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이 정서적인 측면을 어, 무시 못하죠. 그래서 어, 실제로 우리 상대방의 어떤 표정을 보고, 예. 근데 이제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표정은 안 나오잖아요. 예, 그냥 쓰여진 말을 보고서만 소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표정과 문화와 말을 주고받는 대화 상대 개인의 히스토리, 이런 문화적인 맥락, 이런 것까지 고려하는 대화가 되려면 아직은 말하기는 화상영어라든지 원어민과의 어떤 직접적인 소통만이 실제로 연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생님, 이제 아이가 원어민 수업 해보고 싶대요. 이런 이야기 제가 종종 듣거든요. 어, 일 대일 수업을 또 원하는 친구들이 있고 일 대일 수업의 장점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화상영어에 대한 질문을 개인적으로 계속 해오시더라고요. 그랬는데 제가 정말 비장의 무기로 오늘 정말 좋은 화상영어 업체를 한 군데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캐스 영어라고요. 예전 채널에서 제가 한번 이제 소개를 해봐 드렸었던 박기현 대표님이 우리 남편과 함께 운영하는 곳이고요. 이게 젊은 대표님이지만 어, 저랑 굉장히 <laughs> 예, 마인드가 유사하고 예, 굉장히 영어 교육 철학이 굉장히 같고 어, 통하는 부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친하게 지내고 있었어요. 그동안 제가 이렇게 친했기 때문에 여러 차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었는데 운영을 잘하고 계시고 어, 너무 많은 어, 문의가 가면은 이렇게 이거를 이제 다 대응할 수 있는 여력이 부족하실 정도이다 <laughs> 라고 말씀을 평소에 하셔가지고 제가 진작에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지만 이제서야 기회가 되어서 정식으로 소개를 해봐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이 캐스 영어의 가장 좋은 점은 어, 이거라고 생각해요. 이게 뭐냐면 어, 저 같은 경우는 제 아이가 화상영어를 했을 때 제가 그때 형편이 많이 좋지가 못해가지고 예, 그때그때 수업을 예약하는 그런 곳을 많이 예, 화-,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매번 제가 수업을 예약을 하면서 하는 그런 매일 스케줄이라는 것이 있었고 고정 수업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근데 이 매일 수업 같은 경우는 예약 상황을 보고 신청을 해야만 하는 그런 수업이었는데요. 예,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런 수업은 비용이 조금 저렴합니다. 그런데 이 고정 수업 같은 경우는 한 선생님과 꾸준하게 계속 가는 수업이기 때문에 예, 정해진 시간에 계속 같은 선생님을 만나서 라포 형성이 굉장히 쉽고요. 그래서 아이들은 친근한 그 선생님과 그 친밀감을 느끼면서 또 배우는 것이 크기 때문에 이 점은 정말 아이들이 계속해서 영어에 흥미를 붙이게 하는데 음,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캐스 영어는요, 매일 수업 플랜이 아예 없어요. 그냥 예, 여러분들께서 신청을 하시면 바로 고정 상담을 통해서 선생님을 고정해서 오랫동안 계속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캐스 영어의 가장 큰 예, 장점 중에 하나인 비용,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한번 이제 수강료 한번 볼게요. 어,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사실은 그때그때 예약하는 시스템인 경우에는 어, 가격이 더 저렴하지만 여기는 이제 고정 수업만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감안하시고 보시더라도 어, 굉장히 저렴하다라는 것을 아실 거예요. 아마 북미권 쪽으로 알아보신 분들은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서 주 이 회인 경우에는 십일만 오천 원,
그리고 삼 개월치 결제인 경우
일 개월당 한 십만 구천 원이면은 일 회에 이십오 분 수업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뒤지지 않을 정도의 가격이 아닐까라는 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어디서도
이렇게 해서 이제 주 삼 회나 오 회 플랜도 굉장히 좀 저렴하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고하시라고 화면으로 어, 좀 띄워드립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수업료가 이렇게 저렴한 것이 수업의 질이 떨어져서인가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사실은 이 대표님 부부께서 이 회사를 운영을 하시는데요. 경영 철학 자체가 이제 불필요한 것을 좀 빼서 수강료를 최대한 낮춰서 더 많은 분들이 어, 좀 이득을 보실 수 있도록 하게끔 하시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 정말 입소문만으로 여태까지 회사 운영을 잘 해오고 계시고요. 어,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북미 쪽의 화상이나 전화 영어는 인건비가 높다라는 것. 예, 하지만 이렇게 그 선생님들을 채용을 할 때에도 어, 강사 소개 한번 가볼까요? 어, 총 사 단계의 채용 과정과 모니터링을 통해서 수업 만족도가 높은 선생님들과 함께 하고 어, 계십니다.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선생님들의 이제 사진이 나와 있는데 선생님들 이제 궁금하시면은 소개와 전공 뭐 이런 거 어, 이렇게 국적하고 대부분은 이제 캐나다 선생님이시지만 미국 선생님들도 계세요. 소개 영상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길 보면은 이제 좀 특이한 것이 한 줄 후기나 장문 후-, 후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선생님에 대한 후기를 바로바로 이렇게 볼 수가 있도록 이렇게 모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성인 영어가 위주인 원래는 이제 회사였기 때문에 성인에 대한 어떤 후기들도 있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제 최근에 아이들, 어, 후기가 올라온 게 있다고 그래서 잠깐 보여봐 드리면은요. 어, 제목도 참 잘 써주셨네요. 소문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만 알고 싶은, 예, 화상영어 업체라고 해서요.
딸아이가 사 학년부터 시작해서 지금 중삼인데 어, 너무 많이 늘어서 유학파인 줄 알았다. 예. <laughs> 굉장히 이백 퍼센트로 만족하고 계시다는 후기가 있으시고요. 예, 또 다른 후기를 보면은요, 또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이제 선생님 덕분에 영어를 좋아하게 됐고 영어 유창성이 뭐, 뭐 위- 일취월장하고 계시다고. 그리고 또 중요한 사항 중에 하나가 보통 직접 예약하는 시스템은 매니저님하고 같이 소통하기가 되게 어려, 어려운데 이 캐스영어는 현재 중간 매니저님들이 계셔가지고 그때그때 응답을 또 잘 해주십니다. 어, 그래서 관리가 잘 되고 있다라는 평을 굉장히 많이 듣고 계시고요. 또 중요한 거, 커리큘럼이에요. 커리큘럼도 체계적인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교재도 직접 북미권 선생님들과 더불어서 계속 만들고 계세요. 그래서 예, 계속 new update가 기사라든지 여러 가지 재미있는 콘텐츠들이 계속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보면 음, 어린이 고급 요거 한번 볼까요? 그래서 어린이를 위한 콘텐츠들도 이렇게 선생님들이 계속 준비하셔서 단어도 미리 공부할 수 있게끔 해 놓으셨고 그리고 comprehension questions에서 이제 주로 대화를 나눌 만한 질문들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예습을 할 때에도 좀 참고할 수가 있고요. 뭐 퀴즈도 풀어볼 수 있게끔 알차게 예, 교재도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기 때문에 말하기뿐만이 아니라 읽기나 예, 이렇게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거 종합적으로 영어 능력을 향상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만한 그런 교재들도 직접 제작을 하셔서 사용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요. 어, 정말 나만 알기는 아까운 <laughs> 업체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항상 이렇게 사람들이 계속 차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하면 많이 몰릴 것 같기는 한데요. 어, 이 수강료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올해 안에 이제 인상 계획이라고 하세요. 많이 올리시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예, 예, 현재 북미권의 화상 영어에서는 가장 저렴한 가격이 될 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부터 미리 혜택을 충분히 좀 누리시는 수업 받으셨으면 좋겠어서 좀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게 있어요. 이렇게 커뮤니티라고요. 아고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어, 회원들이 영작을 했을 때 고쳐주는 시스템을 어, 지금 그 사용하고 계시다고 해, 하세요. 그래서 자유롭게 이제 주제를 이렇게 주시면은 예, 여기에 답변하는 수강생들에 한해서 음, 에이아이가 자동적으로 더 나은 표현들 제안을 이렇게 해줘요. 글을 아마도 학생이 썼겠죠? 그러면 바로 이제 에이아이가 예, 더 좀 유용한 표현들, 더 자연스러운 표현들을 이렇게 에, 제안을 해주면서 어, 좀 이제 retelling 연습이 될 수 있도록 어, 도와주는 이 시스템도 굉장히 음, 눈길이 가고 있습니다. 너무 이제 운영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면 많은 분들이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이게 그리고 이제 질문 주제 자체도 예, 너무 딱딱하지 않고 재미있잖아요. 이제 서울에서 방문하기 좋은 장소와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라. 이런 거는 우리 아이들도 얼마든지 활용해서 어, 활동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어른들도 많지만 이제 아이들도 함께 참여해서 이렇게 에이아이가 하는 답변도 받아보고 그러면 어, 정말 뭐 영어 흥미를 유지시키고 그리고 계속해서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뭐 이만한 회사는 없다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What's this one?
I am going to make breakfast for my mom.
Excellent. All right. Yay. I'm gonna clap my hands. There we go. All right. So which animal is Tom going to feed at his grandmother's farm?
All right, so what were you telling me?
I was telling something, a small vegetable,
Mhm.
vegetable looking toy, and that is so cute that I want to get it, but my younger brother, because it's his young, my younger brother's, I can't.
What do you mean you can't?
I can't get, get that because it's my younger brother's.
Wait, wait. It seems like you guys get along very well. You can't just share the stuffed vegetable?
No.
Okay, can you go ahead and read the question for me?
Do you enjoy being around children? I think
Okay, now it's an interesting question because, well,
Let me guess. On the weekend, you did a lot of homework.
Mm,
So what made you most tired? Try to answer everything today. We're going to start doing two sentence answers, okay?
yes. Uh, in the school, Korean teacher make me tired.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에 저를 통해서 어, 이 수업을 신청을 하시게 되면 상담을 하거나 이제 카톡으로 이제 신청을 하실 때 바다별 에듀 어, 소개로 왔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이렇게 저렴한데도 무료 수업 일 회를 더 추가로 해주시겠다고 하셨어요. 이렇게 자리가 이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 업체에서 좀 scheduling이 안 맞으신다거나 한 선생님하고 오랫동안 관계를 만들어가면서 재미를 더 붙이고 싶으셔서 다른 업체를 생각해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면 이번 기회에 꼭 신청하셔서 예, 얼른 좌석을 <laughs> 확보를 하시기 바랄게요. 이게 왜냐하면 예, 여태까지 제가 그동안 몇 번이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다고 했는데 여력이 안 되신다고 계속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이 여력이 언제 또 안 되실지 몰라요. 예, 그래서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대기를 또 오랫동안 하셔야 될 가능성이 실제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관심이 있으시거나 필요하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꼭 신청하셔서 오랜 동안 예, 좋은 예, 인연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